이번에는 선생님들께서 화상 강의를 하면서 녹화를 하신 경우에 그 녹화를 한 파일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생님께서 화상 수업을 하셨던 그 클래스를 한번 찾아가 보시면 됩니다. 자, 우선 왼쪽 편에 보시면 메뉴 중에서 내 클래스 누르시고요. 여기서 선생님들께서 어, 화상 강의를 하신 클래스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여기 화상 강의를 했었던 그 클래스에 들어오시면은 왼쪽 편의 메뉴 가장 아래로 가면요, 화상 수업 로그가 있습니다. 화상 수업 로그를 클릭하시면은 어, 이 클래스에서 진행된 모든 수업이 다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. 자, 이 중에서 선생님 수업을 찾으셔서 제일 오른쪽으로 가면 녹화 파일 중에 이렇게 아이콘이 있습니다. 이 아이콘을 누르면은 선생님께서 수업 중에 녹화하셨던 그 동영상들이 이렇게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옆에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기능으로 뭐가 있냐면요. 참석자 부분에 삼십 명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삼십 명을 클릭하시면요. 네, 그날 수업에 들어왔었던 학생들이 언제 입장했는지 그리고 언제 퇴장했는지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를 활용해서 출결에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